두 개로 문제를 풀 건데 x가 4분의 1과 25 사이일 때 다음 함수는 x는 a에서 최대값 b 갖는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풀자. 지금 얘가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는 밑이 10인 게 생략된 거야, 얘들아. 그러면 y는 첫 번째 방법은 y는 로그 얼마? 4 더하기 로그 x 곱하기 로그 25 마이너스 로그 얼마? X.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는 로그 x를 만약에 t라고 치환을 한다면 로그 4 플러스 t 로그 25 마이너스 t. 자, 전개할게. 마이너스 몇 제곱? T제곱 더하기 로그 25 더하기 로그 4의 t 그리고 로그 4 곱하기 로그의 25가 될 거고요. 얘는 얼마야? 2가 된다라는 거야. 로그 25 곱하기 4니까. 그치? 진수끼리 이거 밑이 10이 생략돼 있는 거야, 얘들아. 응? 아, 마이너스 로그 4네. 젠장. 그러네. 똑똑한 것들. 항상 자는 건 아니었구나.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맞나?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얘가 뭐가 되는가? 우리가 대칭축을 하다 보니까 이 값을 2분의 a로 나눈 값에서 최대값 최소값 한다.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되잖아. 그치? 엄청 복잡해진다고. 그치? 그래서 한쪽으로 이렇게 다 전개하는 형태만 알면 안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은. 뭘로 푼다? 두 번째 뭐냐면, 자, 지금 보면 로그 지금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는 4x고요. X가 4분의 1과 25 사이에 있는 값, 즉 4를 곱하면 4x의 범위는 1과 얼마 사이? 100 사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 양수가 되는 거야, 얘들아. 맞아? 또 누구도 마찬가지로 x의 범위가 4분의 1과 25 사이에서는 로그 x분의 25 이 값도 양수가 된다라는 거야.
X가 얼마에서? 4분의 1과 25 사이에서는 여기에 있는 진수에 있는 값들이 죄다 1보다 큰 수밖에 안 된다고. 진수가 1보다 큰 수가 되다 보니까 이 로그 자체가 양수라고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이걸 토대로 로그 4x 더하기 로그 x분의 25는 크거나 같다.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 2에 로그 얼마? 4x 지금 한 것처럼 곱하기 로그 x분의 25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맞나? 얘네들은 계산을 하면 얼마가 돼? 로그 4x 곱하기 x분의 25 약분하면 아까 한 것처럼 얼마? 2가 나올 거고요. 2, 2 루트에 로그 4x 곱하기 로그 x분의 25 양변 나눠주면 여기 얼마? 1. 양변 제곱해줘도 어차피 1. 그러니까 최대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1. 그래서 b는 1이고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등호는 언제? 로그 누구하고 4x하고 로그 x분의 25가 같아야 되니까 이 진수가 어때야 돼? 같다는 거야. 4x는 x분의 25. 결국 4x의 제곱이 25다 보니까 x는 2분의 5. 워낙은 풀마 2분의 5인데 여기서 x는 양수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답은 a는 2분의 5다 라는 거야. 산술기하 평균 아무 때나 쓰는 거 아니라 그랬어. 어디에서는? 로그함수에서는. 로그함수에서는 밑이 양 1보다 큰 증가함수일 때 정의역이 1보다 큰 수가 들어갈 때만 우리는 산술기하 평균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